네, 세 번째 과목은요, 기계위험 방지 기술입니다. 지금부터는 뭡니까? 전문적인 공학이 들어가 있죠. 기계, 전기, 화학, 건설입니다. 그래요. 기계를 시작하겠습니다. 기계는요, 세 번째 과목으로부터, 과목이니까 사십일 번부터 시작이 되겠죠. 롤러기입니다. 롤러기가 딱 나오면 우리는 방호장치는 급정지 장치를 알아야 돼. 급정지 장치 종류는 몇 가지다? 세 가지다. 손조작 로프식, 복부조작식, 무릎조작식을 기본으로 알고 시작하겠습니다. 롤러기의 방호장 설치 시 유의사항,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게 거리가 멀다는 것은 틀렸다는 말이죠. 첫째, 손으로 조작하는 급정지장치 조작부 롤러기의 전면과 후면에 각각 한 개씩 수평으로 설치해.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뒤로도 두 개 동시에 설치해야 된다 이런 뜻이고요. 앞면 롤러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미, 미만인 경우 급정지장치는 앞면 롤 원주에 이 점 오가 아니고 삼십일 때는 삼 점 삼분의 일이 되겠죠. 틀렸어요 벌써. 그렇죠. 작업자의 복부로 조작하는 급정지장 높이는 밑면으로부터 얼마? 영 점 팔에서 일 점 일 미터. 그 다음에 손조작 로프식은 일 점 팔 미터, 무릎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까지가 되겠습니다. 급정지 조장부에 사용하는 줄은 사용 중 늘어져서는 안 되며 충분한 인장 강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은 질겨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롤러의 급정지 장치 거리는 삼십 미터 미만과 삼십 미터 이상으로 구분하는데 미만일 때는 삼분의 일, 이상일 때는 이 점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한, 수없이 반복되는 문제죠. 사십이 번입니다. 가스용접입니다. 가스용접 토치가 가열됐어요. 토치가 그림으로 제가 이걸 말하는 이름이 가열됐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열때는 방법이 없어요. 물에 담그면 되는 거야. 어떻게? 아세틸렌과 산소가스를 분출시켜서 안 돼. 이러면 아세틸렌 가스를 멈추고 오로지 뭐? 산소가스가는, 산소가스만을 분출시킨 상태 어떻게? 물속에 식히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그림으로 물속에 한다는 것은 우리가 화학설비에도 물에 들어간다는, 물을 뿌린다는 건 소화효과도 무슨 효과? 냉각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자체를 아세틸렌은 나오지 않게 하고, 아세틸렌이죠. 이건 적색이고 산소는 흑색도 있고 녹색도 있어요. 이 호스 자체를 바로 산소만을 뿌면서 물속에 담그면 됐다. 그림으로도 명쾌하게 여러분에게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마흔세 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기계기구 설비의 위험을 예방하기 위하여 사업주는 회전축, 축이죠, 기어 또는 풀리, 플라이휠 등 부속의 키, 핀 기계 요소는 어떠한 형태로, 우리는 무-, 튀어나오면 어떻게 묻혀버려, 묻히면 보이지 않게 하는 거죠. 원래 이 방법은 이런 거예요. 바로 고정구는 뭘 한다? 요런 것들은 다 묻히면, 사람이 이래 있지만 사실 사람도 안 보이게 할 정도로 덮개라든지 이런 묻히명으로 하는 것을 우리는 법에 정의가 돼 있고 우리 합격 예측에도 있습니다.
마흔네 번째입니다. 강전자식이. 우리가 프레스의 슬라이드 작동 중 언제라도 정지 가능한 구조가 강전자식이죠. 강전자식 방호장치와 광선 빛에 의해가 신체 일부가 감지된 후로부터 급정지기구와 작동 개시까지 시간은 사십 미터, sec, sec가 사십 미터, 초당 사십 미터입니다. 강축의 설치 거리가 구십육 밀리미터일 때 급정지 기구가 작동한 시간 개시 시기부터 개시한 때부터 프레스기의 슬라이드 정지 때까지 시간은 약 얼마냐 그런데 우리는 바로 강전자식 방호장치 설치 방법은 일 점 육 티엘티에스, 일 점 육 티엘티에스인데 여기서 뭘 구하라 그러니까 안전거리를 구하, 안전, 구하는 게 아니고 뭐가 나와서 벌써 강축의 설치거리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이걸 설치거리가 다시 말하면 D가 구십육이 나왔어. 그럼 뭘 구해야 되느냐? 우리는 바로 티에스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티에스는 바로 뭐가 반대로 일 점 육분의 구십육, 사실 이렇게 보다 이게 밑으로 가야 되겠죠. 구십육 빼기 사십 하면 얼마? 이십 미터가 세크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다. 이것도 못하면 안 돼요. 그럼 못하면 어떻게? 눈으로 기억해도 바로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항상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흔다섯 번째, 연삭기 방호대책. 연삭기 하면 뭐요? 연삭기 기자 들리면 방호장치는 뭐가 된다? 바로 덮개가 된다는 거. 연삭기의 방호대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 탁상용 연삭기는 탁상용 연삭기 또는 탁상 그라인더라고 그러죠. 탁상용 연삭기는 덮개 work rest 및 조정팬을 구비하여야 하며 work rest 연삭 속도의 간격을 얼마? 삼 밀리미터 이하로 조정할 수 있어요. 삼 밀리미터. 이거는 정해진 거고. 둘째, 연삭기의 덮개는 인장강도 값 단위를 메가 파스칼로 쓴다. 신장도 단위는 퍼센트 얼마? 이십 배 더한 값이 칠백육십사 점 오 이상이네. 이런 것도 다 기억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둘째, 셋째, 연삭 속도를 교체한 후에는 삼 분 이상 시운전하고 또는 대체 시는 연삭 교체한 후에는 삼 분, 다른 말로 대체했다. 대체 시는 삼 분 이상, 그냥 작업 시작 전 얼마? 일 분 이상 시운전해야 돼. 맞아요. 사 번입니다. 연삭 속도로 회전 속도 시험은 제조 규정 속도 영 점 오 배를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하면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뭐라? 일 점 오 배를 곱한 속도로 회전 시험을 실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거는 연삭기의 구조면에 있어서 안전대책입니다. 이 문제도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사십육 번이에요. 프레스를 제외한다. 프레스를 제외한 사출성형이에요. 프레스는요, 사실 금속을 가지고 어떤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거기서 금형을 가지고 하는 거고, 사출성형기는요, 수지를 녹여서 만드는 겁니다. 금형이라는 틀은 똑같지만 수지를 녹이는 것은 사출기고, 그냥 금속을 절단하거나 모양을 눌리거나 만드는 걸 가지고 프레스죠. 그래서 금형의 두 가지를 하면 프레스와 사출금형을 나누고 있습니다.
주형 조역기 및 형단조기 등의 안전조치상 틀린 것은 합니다. 그러니까 프레스를 제외하고 사실 사출 성형기 주, 이거는 사출은 수지, 플라스틱을 녹이는 거, 주형은 뭐예요? 금속을 녹이는 거고, 그 다음에 형단조기는 어떤 형태를 만드는 거, 두드려서 만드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프레스는 제외하겠다 그럽니다. 근로자의 신체 일부가 말려 들어갈 우려가 있는 경우는 양수조작식 방어장치를 사용해요. 맞죠? 우리는 둘째, 게이트 가드식 방어장치 설치한 인터록 장치 사용, 문을 닫지 않으면 동작돼. 그리고 게이트라는 건 문이잖아. 늘어와 닫혀보면 안 닫히면 작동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고. 셋째, 연 일 회 이상 자체 검사를 실시하고 이상 발견, 그게서 상응하는 조치를 이행한다는데 자체 검사가 있다 없다. 지금은 자체 검사라는 말은 없어졌어요. 일 회 이상 하든지 말든지 그런 건 신경 안 써. 반드시 법에 규정된 내용은 자체 검사에 대한 것은 자기 스스로 하는 거니까 타치를 하지 않습니다. 틀렸어요. 기계 히터 등의 가열 부위나 감전 우려가 있는 부위는 우리가 방어 덮개를 설치하는 것을 원칙을 하고요. 그 외 사출 성형기, 주형 조형기, 형단조기의 방어 장치에 대해서 우리가 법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했고, 특히 요게 사출기예요. 지금 사출기인데 게이트 가드나 방어장, 사출기의 방어장치가 뭐냐 그러면 게이트 가드식 방어장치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고, 역시 우리는 합격 날개 예, 예측에도 명쾌하게 정의를 해 두었습니다. 마흔일곱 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산업용 로봇의 작동법이 그 로봇에 관하여 교시 등을 작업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아닌 것은, 근데 다시 말하면 산업용 로봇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산업용 로봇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은 세 가지밖에 없고 실기 필답형 시험에도 쓰라고 잘 나오고요. 작업형 시험에도 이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 전선은 피복 또는 외장의 손상 유무, 배니 플레이트 작동 이상 유무, 그 다음에 제동장치, 비상정장치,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윤활유의 상태 이런 말은 교시의 작업 시작 점검사항에 없습니다. 그렇게 요 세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흔여덟 번째, 페일세이프입니다. 페일세이프는 기계에서만 나오는 거 아니고 어디서 나온다? 바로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에서 나옵니다. 페일세이프는 기계 설비의 본질적, 아유, 빨리 가고 싶나 봐요. 페일세이프는 우리가 인간공학에서 나오고, 요 문제는 기계 설비의 본질적 안전화에 대해서 틀린 것은 페일세이프에는요 세 가지를 구조하는 페일 패시브가 있고 또 뭐가 있어요? 페일 액티브가 있고 fail operational이 있죠. 근데 여기서는 passive, active, operation 이거는 없어. 구조적 페이, 페일세이프라는 건 전체적인 얘기하는데 이게 맞지 않는 게 하나. 구조적 인간이나 기계 취급을 잘못, 그것이 바로 사고나 재해가 연결되는 부분. 인간이나 기계 취급을 잘못해서 뭐야? 이중, 삼중으로 통제장치를 가하는 거죠. 그건 틀렸고요. 패시브는 부품이 고장나면 통상적 기계는 어떻게 정지하는 방향으로 가는 걸 패시브라고 하고, 액티브는 고장나면 경보를 울리는 가운데 짧은 시간 동안 운전을 가능한 거죠.
Operational은 고장이 있어도 기계는 추후에 보수가 될 때까지 안전한 기능을 유지하면 이것을 병렬계통 또는 대기 여분 방식이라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 삼, 사가 있고 특히 이 문제는 인간공학에도 출제된다. 꼭 기억해서 구조적 failsafe, passive, active, operational 세 가지밖에 없고요. Foolproof와 failsafe를 비교해서 보충 설명으로 했습니다. 또 이것은 실기 및 필답형에도 출제되고 제이 과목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에도 이 문제가 출제가 된다. 그 다음에 마흔아홉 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 아세틸렌 가스 앞전 문제 나왔죠. 가스 용접장치에 관한 게 틀리는 것이에요. 전용의 발생기실은 옥외에 설치된 경우에는 그 계급을 다른 건축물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지도록 해야 되고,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여 금속을 용접, 용단 또는 가열 작업하는 경우에는 백이십칠 킬로파스칼을 초과하는 압력의 아세틸렌을 발생시켜 사용해서는 아니 되죠. 전용의 발생기실을 설치한 벽은 불연성 재료를 하고 철근 콘크리트 또는 그 밖에 동등 이걸 하거나 그 이상 강도를 가진 구조로 해야 맞습니다. 그러면 넷째 틀렸는데 왜 틀렸냐? 전용구 발생기실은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하여야 하며 하기를 사용한 설비는 일 미터를 초과하는 설비, 일 미터 아니고 몇 미터 보겠습니다. 바로 건물의 최상층에 설치, 그 설비로부터 얼마? 삼 미터를 해야 돼. 인생은 몇 번? 삼 세판이라고 해서. 그래서 여러분 그림으로도 완전히 명쾌하게 보여드렸고요. 어디 있냐 또 사실 법으로도 있다. 이것은 우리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이백팔십육 조에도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 번입니다. 무부하 상태, 무부하라는 건 짐을 싣지 않는 지게차로 몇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할 때 좌우 안정도를 공식 알죠? 십오 플러스 일 점 이. 이게 바로 곱하면 돼요. 얼마? 이십 킬로미터 곱하니까 이 점 이가 되니까 몇 프로? 우리는 이십이가 되니까 이거는 삼십칠 퍼센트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 내용 되겠습니다. 스무, 아, 오십일 번 되겠네요. 비파괴 검사입니다. 비파괴 검사는 뭐예요? 파괴시키지 않고 그냥 눈으로 본다든지 엑스레이 찍기나 방사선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비파괴 검사만 육안으로 결함을 검출할 수 시험은 뭐냐 하면 육안으로 본대. 눈으로 보는 거는 모든 거 다 눈으로 봐. 방사선 어떻게 눈으로 보나 기계로 이렇게 선을 보내죠. 와류 전기를 통해 초음파, 음파를 보내. 자분은 뭐예요? 자석에 깨졌냐는 게 그걸 검출하는 거. 자분, 자석이 통하냐 안 통하냐 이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눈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파괴 검사 경우에는 방사선, 와류, 초음파, 자분에 대해서 이거는 강자성체는 뭐냐 하면 철중, 금속 중에 전기가 잘 통하는 거예요. 철, 니켈, 코발트가 강자, 철, 니콜 이런 걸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십이 번입니다. 동력식 수동대피에서 손이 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덮개 또는 하단과 가공재를 송급하는 측어 테이블 면과, 테이블 면과의 틈새는 얼마냐. 어떠한 경우라도요. 우리는 어디 가면 동력식 수동대피도 이렇게 하지만 어디도 또 이걸 적용해요. 어디도? 바로 프레스에도 이걸 적용하죠. 프레스. 프레스도 번치와 다이의 간격 얼마나 한다? 요거 봐. 요 부분을 얼마나 해요? 바로 팔로 하죠. 그래서 프레스든지 뭐든지 수동 대패든지 동일해. 왜? 이거는 손가락이 있잖아요. 이거는 팔 밀리미터보다 커. 한 십일 밀리미터 내지 십이 밀리미터 이게 넣어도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 기준만 하는 게 아니고 세계의 공통 기준을 이렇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형 번치 및 다이의 간격 금방 그렸던 내용이 되겠죠. 쉰세 번째입니다. 설비의 진단 방법이 있어가지고 비파괴 시험이나 검사 해당되지 않는 거, 앞에 오십일 년 우리가 비파괴 시험 했는데 피로, 피로는요 fatigue라고 그러죠, 영어로. 피로는 정하중보다 더 작은 힘이 계속 작용하도록 어느 날 갑자기 끊어지기 일종의 비파괴가 아니고 파괴 시험 방법 중에 하나가 피로 시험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침투 탐상 검사 또 보충학습으로 설명을 했고요. 쉰네 번째입니다. 공식 눈으로 보는 거야. 와이로프의 파당하중을 P라 그랬어. 프레, 로프 가닥수를 N이라, 안전하중 Q라 그랬지. 와이로프 안전줄 S는 뭐가 되냐? Q분의 다른 말로 하면 Q라는 것은 안전하중분의 가닥수 곱하기 파단하중. 그러니까 S는 Q분의 엔오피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자꾸 외우려고 할 필요도 없어. 눈으로 보면 외워지는 거죠. 쉰다섯 번째입니다. 선반 작업 시 발생된 칩입니다. 유일하게 선반 발생 칩이 이렇게 길게 나와. 이런 거하고 우리는 무슨 칩? 유동형 칩이 재해를 방지해. 칩의 안전장치는 유일하게 선반밖에 없고요. 칩의 안전장치, 칩 브레이크는 어디에서? 선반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는 브레이크가 아니고 칩 브레이크. 칩 브레이크의 기능은요, 칩을 짧게 끊어주는 장치이고 선반에만 유일하게 칩을 짧게 주는 안전장치지, 밀링이라든지 다른 말에 칩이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한다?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칩의 안전장치 유일하게 칩 브레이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첫 커버 방진구 실대에 대해, 특히 방진구에 대해서는 공작물 길이가 반드시 십이에 비해서 이십 배지 이걸 뭐 네 배라든지 육 배 이게 또 답이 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쉰여섯 번째 되겠습니다. 보일러입니다. 보일러의 장애 원인 중 어느 것에 해당되는가? 보일러 물 수중이라는 물이죠. 용해 고형분의 수분이 발생, 증기 중에 다량 함유되어 증기의 순도를 저하시키면서 관내 응축수가 생겨 워터햄마의 원인이 되고 증기 가열이나 터빈 등의 고장의 원인이 되는 게 뭐냐? 모든 것은 사실 priming이니 포밍이니 이게 합쳐져서 되는 게 바로 carryover예요.
역하는 불이죠. 불이 거꾸로 튀어나오는 거 역하죠. 또 산소가 아세틸렌이 산소통으로 끼들어가는 것도 역류라 그러죠. 이런 건데 바로 이거는 carryover인데 carryover는 요 내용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워터 해머, 물해머의 원인이 되고 보충학습으로 priming, foaming의 역하 이런 것도 모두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오십칠 번입니다. 완전 회전식입니다. 클러치 기호에는 동력 프레스의 양수 기동식이에요. 방호자 안전거리 얼마가 학동 클러치 복합, 봉합 개수의 여덟 개요. 분당 행정수는 이백오십 에스피엠인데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안전거리를 구할 때는 티엠은 클러치 개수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매분 행정수 요까지는 어떻게 해? 공식이야. 그럼 클러치 개수가 몇 개나 그러니까 여덟 개라고 그랬죠. 팔분의 그럼 이거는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 매분 행정수가 얼마? 분당 행정수 이백오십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뭐? 팔 숫자에 넣고 행정수 이백 간단하게 하면 백오십이 된다. 다시 여기서 뭐야? 안전거리는 일 점 육 곱하기 뭐가 돼? 티엠이 되니까 백오십을 그대로 적용하니까 얼마? 이백사십 있지. 일 번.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요. 우리 여기도 있지만 그 외 양수기동시 안전거리 구하는 걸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쉰여덟 번째 되겠습니다. 프레스 작업 중 부주의요. 실수해가지고 프레스 페달을 밟는 것에 대해 페달을 설치하는 건 뭐냐 하면 실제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는 근로자가 지나가다가 프레스 페달을 밟지 않기 위해서 뭐를 해놓냐, 바로 U자 형태로 덮어. 이 U자를 거꾸로 쓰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U자형 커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간단하게 답을 할 수 있고 불시작동인의 사고 예방을 하는 방법이 되겠다. 그 다음에 열아홉 번째 또는 오십아홉 번째죠. 산업안전보험이 정한 양중기의 종류입니다. 우리 양중기는 어디, 양중기라는 것은 우리 알아둘 게 다섯 가지죠. 첫째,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리프트, 뭐요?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리프트, 곤도라, 승강기 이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양중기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게 있나 없나. 도르래라는 것은 말도 안 돼요. 답은 벌써 우리가 이 번을 이렇게 찾고 있고, 요거는 반드시 여기도 나올 수 있지만 어디도 나온다. 육 과목 건설안전기술 나오고 실기 필답형에도 단골 손님, 특히 이 속 내용까지도 해야 돼요. 호이스트도 크레인에 포함된다는 거. 그 다음에 승강기 리프트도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의 경우에는 적재하중 얼마? 영 점 일 톤 이상의 것을 한정한다는 거. 승강기는 영 점 이오 톤 것으로 한정한다. 꼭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육십 번입니다.
선반의 안전장치 및 작업 시 주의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그래요. 선반의 바이트는 되도록 짧게 한다 이랬는데 모든 공작기계는 바이트는 짧아야 합니다. 둘째, 방진구 길이 설명했죠. 지름이 오 배 아니야. 몇 배 이상? 방진구는 최소한 얼마? 십이 배 이상, 단 이십 배까지 배요. 그래서 방진구 그림이 이렇게 모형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넣어가지고 이 사이에 집어넣어가지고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흔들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여기 공작물. 이게 바로 방진구라는 걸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선반의 베드 위에는 공구를 올려놓으면 안 돼. 베드가 바로 우리 안내하는 장치들인데 칩 브레이크는 바이트에 직접 설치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바로 몇 과목? 삼 과목 기계 위험 방지 기술까지 했습니다. 다음은 몇 과목? 네 번째 과목입니다. 뭐? 전기 위험 방지 기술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전기 위험 방지 기술에서 여러분의 안전한 합격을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